이천이십오 년형 BMW X6는 스포티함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갖춘 쿠페형 에스유브이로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비엠더블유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바탕으로 더욱 공격적이고 다이내믹한 외관을 완성했으며, 특히 전면의 커다란 kidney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측면 실루엣은 쿠페 특유의 부드러운 roofline을 유지하면서도 넓은 휠 아치와 이십일 인치 이상 대형 휠 옵션을 통해 강인한 에스유브이의 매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후면부는 입체감 있는 테일라이트와 스포일러 디자인으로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디테일과 스포티한 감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내는 BMW 특유의 정교한 마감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공간으로 운전자 중심의 인포테인먼트 레이아웃이 인상적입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센터 터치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 eDrive 팔 점 오 시스템을 탑재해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을 지원합니다. 가죽과 알칸타라, 우드 및 메탈릭 trim 등 다양한 소재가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으며 ambient light는 최대 열다섯 가지 색상 조합으로 실내 분위기를 다채롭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 좌석 통풍 및 열선 기능, 프리미엄 하만 카돈 또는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 시스템을 통해 장거리 주행 시에도 최고의 편안함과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솔린과 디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옵션까지 선택 가능하며 기본 모델인 X6 xDrive 이사공 아이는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을 장착해 약 삼백팔십 마력과 강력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고성능 M 퍼포먼스 모델인 X6 엠 육십 아이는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트윈 터보 엔진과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약 오백삼십 마력을 자랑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삼 초 만에 도달합니다. 모든 모델에는 팔 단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BMW 슬리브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노면에서 안정적이고 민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최신 기술로 무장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자동 주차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복잡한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cruising까지 안전하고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비엠더블유의 최신 반자율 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 운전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연비 효율성도 향상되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된 엔진은 정지와 출발이 잦은 도심 주행에서 연료 소모를 줄여주며 고속 주행 시에도 부드러운 엔진 작동과 낮은 알피엠 유지로 효율적인 driving이 가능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순수 전기 모드로 약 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해 단거리 출퇴근이나 도심 주행 시 무공해 주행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BMW X6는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효율성까지 모두 잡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스포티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특히 쿠페형 에스유브이만의 날렵한 실루엣과 BMW 특유의 주행 감성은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독보적인 매력을 발휘합니다. 일상적인 주행에서도 특별함을 느끼고 싶은 운전자, 그리고 장거리와 도심 모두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천이십오 년형 BMW X6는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할 것입니다.